안녕하세요. 빠루네철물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툴스타 LED 라이트라는 물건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충전기 1개, 배터리 1개, 랜턴 2개 이렇게 있고요. 랜턴 2개 중에 1개는 슬라이딩 포커스 랜턴으로 이거는 zoom in zoom out 기능이 있고, 다른 1개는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180도까지 접히는 코브라 랜턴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포커스 랜턴의 경우에는 최대 밝기가 280루멘이고 2단까지 조절이 가능해 1단의 경우에는 140루멘, 그리고 2단의 경우에는 280루멘이고 줌인과 줌아웃이 가능합니다. 줌 인, 줌 아웃. 그리고 두 번째 랜턴인 코브라 랜턴의 경우에는 최대 밝기가 380루멘, 1단의 경우에는 190루멘, 2단의 경우에는 380루멘입니다. 슬라이딩 포커스 랜턴을 비교했을 때 배터리 용량은 1단으로 켰을 때는 5시간 30분, 2단의 경우에는 2시간 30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본 스펙은 제가 좀 전에 설명해드린 그대로고요. 제 기준에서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장점은 탈착식 랜턴이어서 배터리 한 개로 두 가지 랜턴을 번갈아서 쓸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고요. 그래서 배터리 한 개로 두 가지 랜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동이나 작업 시에 보관이 편리하다는 점, 그리고 배터리 아래쪽을 보시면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 철제 구조물에 붙여놓고 작업을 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충전식 랜턴에는 USB 선까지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의 경우에는 충전 어댑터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충전 어댑터를 따로 구매하시거나 혹은 집에서 쓰시는 충전 어댑터를 교대로 번갈아서 사용하시는 그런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USB 선이 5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5핀 타입보다 C타입이 조금 더 나오는 추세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과전압 방지 측면에서는 C핀 타입보다 5핀 타입이 유리하다고 알고 있어서 제 추측으로는 그래서 이 5핀 타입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아까 그 작업하실 때 보관이나 이동이 용이하다 말씀드렸는데, 제품 케이스가 박스로 되어 있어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가 와서 젖거나 혹은 이동하면서 이리저리 찍히다 보면은 박스가 파손되어서 나중에는 케이스가 좀 해질 수 있는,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데 보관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최대 밝기가 380루멘이기 때문에 캠핑이나 낚시 가서는 좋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으나 현장용으로 쓰기에는 밝기가 조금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상 툴스타 LED 라이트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